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제 삶에 엄청 큰 터닝 포인트였는데요. 권기옥 선생님을 처음에 접했을 때는 난세는 뭐 영웅이 있지, 당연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으로 어떻게 보면 되게 건방지게 생각을 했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난세의 영웅은 나오기가 더 힘든 거예요. 저분이 이뤄낸 업적이 결코 쉬운 게 아닌 거죠. 제가 너무 제 삶을 스스로를 고립하고 있었던 거죠. 저분 또한 자기 삶을 고립하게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 깨 부수고 나오신 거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성남시에 살고 있고 만화를 그리고 있는 이번 독립운동가 웹툰 프로젝트로 첫 데뷔를 하게 된 홍혜림입니다. 처음 작품을 이렇게 대단한 프로젝트로 이미 업적을 이루신 독립운동가 분의 이야기를 만화로 그린다는 게 조금 무게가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권기옥 선생님은 여성 최초의 조선의 비행사이시고요. 평양 숭의학교를 나오셔서 중국 윈난성에서 이제 학, 공군학교를 졸업하시고 중국 공군에서 십 년 동안 있으시면서 중일전쟁 때 일본군을 무찌르신 대단한, 거의 저는 장군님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분이십니다. 사실 여성 독립운동가 분들에 대한 이름 한 번만 대봐라고 해도 될 수 있는 이름이 없을 정도로 제가 무지한 상태였는데 선생님 만화를 그리면서 중국 역사 공부까지 하게 되고 되게 좋습니다. 다, 다른 독자분들이 봐주시게 된 순간이 가장 그랬던 것 같아요. 성남시청에서 삼일절 기념으로 전시를 했었는데 그때 시민 여러분께서 와주셔서 되게 그림과 전시를 좋게 봐주신 걸 보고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저는 계속 방 안에서 원고만 하다가 갔기 때문에 이게 이걸 좋아해 주실까? 이게 어, 그런 의문이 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이게 아, 내가 이런 큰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구나. 이걸 알리는, 알려지고 사람들이 이분에 대해서 기억해 주는 게 이렇게 뜻깊은 일이구나. 그 기뻐해 주시는 시민분들을 보고 마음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런 여성혁명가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독립운동이라는 게 되게 대의를 품고 하는 일이고 전혀 이분의 삶을 보면 쉬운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루셨고 뜻을 이루시고 결국 원하는 것을 성취하시는 권기옥 선생님을 보면서 독자분들도 자신의 앞에 있는 어떤 역경을 극복하고 결국 원하는 거를 가질 수 있으실 것이니 그런 용기를 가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웹툰의 장르는 다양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르가 편협하게 되면 볼 게 없어져서 사람들이 금방 흥미를 잃잖아요. 이런 역사물을 삼십삼 명에 대한 이야기를 그려낸다는 게 쉽지 않은 도전이고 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은 어, 뭐 지루하거나 조금 권기옥 딱 쳐도 결말이 나오는 이야기지만 어떻게든 어, 흥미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신다면 그 끝에는 많은 용기와 희망을 얻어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만화나 웹툰이 가진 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